비주얼이 초록색이긴 한데 맛있겠지?
응.
냄새가 좋다. 들기름 냄새. 나 여기 걸어오는데 서울이 너무 살고 싶어진 거야.
응. 그래, 여기 지금 좋더라.
아니, 왜 이렇게 변했지? 나 너무 오랜만에 왔나?
너 그래도 좀 왔다 갔다 하지 않았어?
응. 이거는 응.
이거 맛있다. 응.
왜 시그니처인지 알 것 같아. 아니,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
너 약간 이런 빅 좋아하는구나.
아니, 이게 또 여름 되니까 살짝 땡기더라고.
맞아. 이 사용 설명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끼고 가자.
빵?
야, 야, 나랑 바꾸자.
야, 왜 안 들어가? 오케이.
<laughs> 아, 웃겨. 다시. 아, 이거네. <laughs> 내 거야.
넉넉하다.
어.
끝! 날씨 진짜 좋다. 응.
아, 휴지 가져오기 잠깐만. 가방 먼저 소개해 주실래요?
어디서 샀는지 모르는,
가방이에요?
어디 밑에서 샀는데. 프라이드에서 샀어. 자, 처음으로는 아까 뚝섬역에서 받은 전단지.
아, 잘 갖고 계시네.
아, 버려야 되는데 아까 못 찾았어. 그리고 에어팟인데 키링 개 많음.
이거 네가 따로 산 거야?
어. 이거 다 그래, 친구들한테 받았어.
어. 어.
그래서 이거 다 하고, 이건 뚜껑.
<laughs> 잃어버렸어?
날라갔어. 이거 있고. 그리고 지갑. 지갑 엄청 오래됐어.
아.
푸르락 건데 괜찮더라고.
오.
그래서 이거 쓰고 있고.
보조 배터리.
나 이거 안 가져온 게 지금 후회야.
안 가져왔어?
나도 이런 거 쓰거든?
보조 배터리. 이거.
진짜 편하지?
그리고 오늘 올 때 책 한 권.
뭐야? 책 읽어?
아, 시집인데 그냥 심심할 때 이런 거 있거든?
아니, 제목이 너무.
이거 친구가 줬어.
아, 진짜?
응, 그래서 이거
아, 좋은 친구네.
읽고 다니고. 핸드크림.
오.
핸드크림도 선물 받았는데,
근데 지금 날씨 따뜻해지는데도 발라?
응.
음.
아니, 손을 너무 많이 씻어가지고 이런데 이렇게 이런 게 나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바르고 있고. 근데 이거 향을 다 좀 싫어하더라고.
히노끼?
어. 히노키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하는데 싫어하는 사람 엄청 싫어하던데?
나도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laughs> 아, 이거 아저씨 냄새나 막 이런 소리도 들었었어.
<laughs>
그리고 이거 뭐지?
기름종이?
어, 기름종이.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
오.
태그 뭔데
이거 뭐야?
약간 립 라이너나 뭐 이런 걸로 쓰고 있어.
아.
나름 괜찮하더라고. 그리고 이거 여기 거스러미 나는데 그게 나는 진짜 싫거든?
그 뭐야? 아, 너 진짜 손톱 관리 잘한다.
그래가지고 나 아예 손톱 관리 안 하는데 이 거스러미 나는 게 싫어서 요것만 쓰고 있어. 그리고 볼펜 한 자루 하나 갖고 다니고 립밤,
와.
틴트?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 립밤.
이것도 립밤이야?
어, 약간 촉촉해. 그래서 이거 쓰고 있고 그리고 손거울. 이렇게 하면 너 나오는 거 아니야?
안 나와. <laughs>
<laughs> 아무튼 손거울 있고 비타민C 뿌리고 싶을 때 바르고 있고 없어 이제 이 캔디?
와. 아. <laughs> 끝났어요?
이렇게 하고 <laughs> 끝!
<laughs>
끝! 얘 끝이야.
생각보다
없어?
아니, 많아.
그치? 뭔가 많지?
어.
쪼잘쪼잘하게 좀 많긴 해.
어, 너 짜잘짜잘하게 많다. 저는요, 오늘 요 가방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응. 어디서 났어?
이올로라고 여기 이거 마침 서울숲에 매장이 있더라고.
응. 응.
근데 이거를 몇 년 전에 여기 놀러 왔다가 이 브랜드가 니트 브랜드라서 요런 가방을 팔더라고.
응. 응.
그래서 요거를 하나 샀어요. 근데 제가 오면서 찾아보니까 안 팔아요.
응. 응. 왜?
이제 이제 또 다른 제품을 팔더라고.
단종됐어?
그래서 지금 요거 잘 들고 다녀.
응.
여름에 엄청 잘 들고 네, 단점이 이 잠금 장치가 없어서 이게 단점.
응. 아, 똑딱이 같은 게 없구나.
그리고 <laughs> 영수. 오늘 카페 간 영수증. 그리고 아까 산 반지, 케이스.
음.
<laughs>
<laughs> 버릴 것들 아니야?
쓰레기만 나오네. 그리고 에어팟.
응, 역시 에어팟은 놓칠 수 없지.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요거 쓰는데요.
로맨?
네. 저는 립을 잘 안 바꿔요.
응.
그냥 하나 다 쓸 때까지 쓰거든요. 그래서 요거 그냥 나쁘지 않아서 그냥 계속 쓰고 있고.
음.
그다음에 쿨 톤?
쿨 톤 거야? 너 원래 쿨 톤 아니야?
나 웜인데.
너 웜이라고?
응.
아, 그래? 오늘 입은 게 완전 쿨 아니야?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 지갑입니다.
음.
이거 에르메스 건데 카드 지갑이에요.
어, 좋아 보이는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응.
그리고 끝인데 100만 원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얼마야? 오.
근데 이거 자체를 구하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어느 날 백화점 갔다가 갑자기 있다는 거지.
응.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어. 샀어.
잘 샀네. 딱 너랑 잘 어울려.
컬러까지 딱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라 이렇게.
응.
아, 그리고 여기에 제 카메라가 딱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사이즈가 딱이라 요거 잘 들고 다녀요.
사이즈가 딱이다.
여름에는.
음.
이렇게가 끝입니다.
너 이렇게 단출해? 너 멀리 나오는데 이렇게 단출한다고?
저는 화장을 수정을 안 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
아, 수정 화장 안 하지. 립 하나만?
그리고 지갑, 에어팟이면 끝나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가방에 클 필요가 없습니다.
음, 음.
주인장 거 끝. <laughs>
주인장 왓츠인마이백 끝.
끝. 끝.
그러네, 셔터 끄고 찍어야
이러고 있어.
색깔 봐봐.
아, 귀여워. 다음에 또 만나.